딱 10분만 듣는 심화 수업, 듣는 열매 시간입니다. 오늘 볼 문제는요, 이 문제입니다. 오랜만에 보는 문제 유형일 텐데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1에서부터 100까지의 자연수의 곱이 다음처럼 주어져 있는데 2의 m제곱, 3의 n제곱, 그 다음 n 곱하기 97인데 이 n의 값은 2의 배수도 아니고 3의 배수도 아니란 얘기니까 2의 거듭제곱과 3의 거듭제곱은 지금 여기에 다 모여져 있다는 뜻이니까 최대한 2를 묶어내라, 3도 묶어내라, 더 이상 n에는 남아있지 않도록. 다시 말하면 m과 n은 최대값이어야 된다라는 표현으로 대신할 수 있겠습니다. 이때 자연수 mn에 대해서 m 플러스 n의 값을 구하세요 라는 표현이 있겠네요. 그렇다면 우리가 많이 봐왔지만 먼저 2부터 천천히 해봅시다. 2를 묶어내는 데 있어서는 다음과 같은 과정을 겪습니다. 예전에 수업할 때 표현했었던 그대로 어떠한 마을에 탐관오리가 와서 마을 사람들에 대해서 그 쌀을 빼앗아 갑니다. 이때 한꺼번에 다 빼앗지 않고 이렇게 천천히 하나씩 빼앗아 갈 텐데 먼저 2를 뺏어 갈 겁니다. 그렇다면 최초 2의 배수들에게 야, 2 하나씩 내봐라 라고 한다면 1에서부터 100까지 있는 2의 배수인 50개의 숫자들이 모두 2를 하나씩 냈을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그 탐관오리에게는 2가 50개가 모여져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이 탐관오리는 4의 배수들에게는 2가 하나씩 더 남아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4는 2의 제곱이니까 4의 배수들은 모두 최소한 2를 2개 이상씩은 가지고 있었겠죠. 따라서 4의 배수들아, 나에게 2를 하나씩 더 바쳐라 라고 한다면 4의 배수들은 제가 갖고 있는 2를 하나씩 내뱉겠죠. 그래서 여기서도 4의 배수, 1에서부터 100까지 안에 있는 4의 배수, 우린 얘를 4로 나눠주시는 거죠. 몫이 25가 됐을 테니까 25개의 4의 배수가 있을 거고 걔네들 하나씩 냈을 테니까 2가 25개가 모여져 있을 겁니다. 그 다음은 누구였을까요? 누구한테? 2를 3개 이상 갖고 있는 8의 배수에게 물어보겠죠. 마찬가지 8의 배수는 1에서부터 100까지 내에는 12개가 있으니까 12개가 모였을 거고요. 그 다음은 16의 배수에 물어보겠죠. 16의 배수도 1에서부터 100까지는 6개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32의 배수, 32의 배수에는 마찬가지 3개가 있었겠죠? 따라서 여기는 3개가 붙었을 거고, 그 다음 64의 배수, 64의 배수 1개가 있었을 테니까 얘네들은 이렇게 묶여나게 됩니다. 다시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 50은 2의 배수의 개수고요. 이 25는 4의 배수의 개수고요. 그 다음 이 12는 8의 배수들한테 얻은 거고요. 그 다음 이 6개는 16의 배수에게 얻은 거고요. 그 다음에 이 3은 32의 배수들에게 얻은 거고요. 여기는 1은 64의 배수에게 얻은 겁니다. 따라서 얘네들 다 모아놓은 상태가 되는 거고, 따라서 m값이 바로 얘네들의 합이 되겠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3의 거듭제곱도 한번 물어보면 3의 거듭제곱도 3의 배수들에게 다 하나씩 3을 내렴이라고 한다면 33개가 모여져 있었을 거고요. 그 다음에 3을 2개 갖고 있는 9의 배수들에게 물어본다면 9의 배수는 99까지 11개가 있었을 테니까 11개씩 냈을 거고요. 그 다음 3을 3개 가지고 있는 27의 배수들은요. 3을 하나씩 더 내시게 될 테니까 3개가 모였을 거고, 그 다음에 3을 4개 가지고 있을 81의 배수들은 하나를 더 낼 수가 있었겠죠. 따라서 이만큼이 모였을 겁니다. 얘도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시면 여기 있는 33은 3의 배수들이 내준 것들이고요. 그 다음 이 11은 9의 배수들이 내준 것들이고요. 그 다음 여기 있는 3은 27의 배수들이 내준 거고요. 여기는 1은 81의 배수가 낸 것이 됐을 겁니다. 따라서 여기서 원하는 n의 최대값은 바로 얘가 되겠습니다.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문제입니다. 1에서부터 200까지의 자연수를 연속하는 세수끼리 묶었을 때 198개의 묶음을 다음처럼 했습니다. 그렇네요. 한 묶음 안에 세수의 합이 12의 배수가 되는 묶음의 개수를 묶고 있는 건데, 잠깐 다시 한번 정리해 보시면 각 배수에 대한 특징을 한번 복습해 볼까요? 복습해 봅시다. 2의 배수의 특징, 끝 한 자리가 2의 배수면 되는 거죠. 물론 0, 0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4의 배수는 끝 두 자리가 4의 배수면 되는 거죠. 물론 0, 0 가능하고요. 8의 배수는 끝 세 자리가 8의 배수면 가능한 겁니다. 이거와 유사한 형태를 취하고 있는 게 물론 000도 가능해지겠죠. 이거와 비슷한 형태가 바로 5의 배수가 있죠. 5의 배수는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끝 한 자리가 5의 배수, 다시 말하면 5 또는 0으로 끝나면 되는 거죠. 그리고 3의 배수의 특징이 있죠. 3의 배수의 특징은 각 자리 숫자의 합이 3의 배수이면 그 숫자는 3의 배수입니다. 다시 말하면 제가 예를 들어서 3이라는 카드, 그 다음에 5라는 카드, 그리고 1이라는 카드를 가지고서 이것으로 어떤 숫자를 만들든지 간에 이 숫자는 모두 다 3의 배수가 됩니다. 각 자리 숫자의 합이 3 더하기 5 더하기 1, 9죠. 그럼 9는 3의 배수니까 이 숫자는 3의 배수입니다. 9의 배수도 마찬가지죠. 9의 배수도 각 자리 수의 합이 9의 배수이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 얘도 그렇다면 9의 배수가 되는 것이 되겠죠. 그렇다면 이 수를 제외한 것들은 어떡합니까? 지금처럼 12의 배수인 건 어떡합니까? 라는 얘기는 지금 본 것처럼 4 곱하기 3이 12가 됐을 테니까 얘는 4 곱하기 3, 다시 말하면 3의 배수이면서 그리고 4의 배수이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3의 배수가 되는지 그리고 4의 배수도 조건을 만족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리 한번 해보죠. 먼저 연속한 세 자연수끼리 묶은 거니까 우리 이런 거 많이 했었죠. 연속한 세 자연수끼리는 가운데 숫자를 n으로 잡고 n-1, n 플러스 2로 n 플러스 1로 잡아서 계산을 해주시면 우리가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n이라는 것에 대한 범위는 제일 작을 때가 언제입니까? 2부터 시작을 해서 가장 클 때는 얼마입니까? 199까지 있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됐었을 때 우선 3의 배수가 되는지 보자면 각 자리 세수의 합이니까 우선 세수의 합은 바로 얘죠. 얼마입니까? 3n. 그쵸? 3n. 이 3n이 12의 배수가 되길 원하고 있는 거고, 이 12의 배수라는 얘기는 3의 배수도 만족하면서 그리고 4의 배수도 만족해야 되는데 3의 배수 맞습니까? 3의 배수는 3 곱하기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3 곱하기가 있네요. 얘는 오케이. 그럼 이미 세 연속하는 세 수의 합은 무조건 3의 배수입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 우리가 해야 될 미션은 이 4의 배수인지만 확인해 주시면 되겠죠. 그렇다면 3 곱하기 n이 4의 배수인데 지금 얘는 각자리 숫자가 나타낸 것이 아니라 이 3n 자체가 4의 배수냐고 물어봤기 때문에 요 n이 바로 4라는 소인수를 갖고 있으면 되는 것이고 이 n이 바로 4의 배수이기만 하면 되겠네요. 3 곱하기 여기에 4 곱하기 어떤 특정 값이 존재하게 된다면 곱하기 4가 존재했을 테니까 얘가 4의 배수가 됐겠죠. 따라서 얘는 요 n이 4의 배수이면 되겠다. 여기서 헷갈리지 마셔야 될 것은 지금 아까 전에 얘기했던 4의 배수의 특징, 끝 두 자리가 4의 배수면 된다라는 것은 여기에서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각자리 숫자들이 주어졌었을 때 그 수가 4의 배수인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방법인 거고, 지금은 3 곱하기 n이라는 숫자가 4의 배수인지를 확인하고 또 그렇게 되는 조건을 찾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 조건이 아니라 4의 배수의 원리였던 4 곱하기 어떤 특정 자연수가 곱해져 있는 이런 형태의 냐를 묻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4라는 인수를 갖기 위해서는 3n에 3은 4를 갖고 있지 않죠? 그렇다면 n이 4의 배수여야 된다라는 거고, 그럼 결론적으로 이제 새로운 문제가 발생됐죠? N의 범위가 2에서부터 199까지일 때 이제 새로운 문제가 만들어진 겁니다. N이 2에서부터 199일 때 4의 배수의 개수를 구하세요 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렇다면 이 문제를 다시 한번 풀어보면 n값이 결정되면 우리가 원하는 순서쌍들 다 만들어낼 수 있었을 테니까, 그렇다면 마찬가지 어떻게 합니까? 199를 4로 나누어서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 그렇다면 얼마 들어갑니까? 4, 4, 16에 얼마니? 39니까 4, 9, 36이고 3이죠. 그죠? 이렇다는 얘기는 이 199까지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이 4 곱하기 1부터 시작을 해서 4 곱하기 49 안에 있는 것이고, 그리고 그 안에 뭐 4 곱하기 49 플러스 1, 4 곱하기 49 플러스 2, 4 곱하기 49 플러스 3까지 있다라는 얘기인 거니까 4의 배수는 딱 요만큼만 있었겠죠. 그래서 몇 개가 있었겠습니까? 49개. 그죠? 49개가 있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결국엔 49까지 만들어졌으니까 얘네들에 대한 놈을 실제로 배열해 보시면 n값은 4부터 시작을 하셔서 뭐가 있을까요?
4, 3, 4, 5부터 시작을 하셔서 맨 끝인 4 곱하기 49, 이 숫자가 바로 가운데 있는 n값일 때가 되겠죠. 얼마입니까? 196, 196, 그리고 195, 197까지 요렇게 만들어지겠네요. 따라서 정답은 몇 개입니까? 49개다. 여기서 원하고 있는 것은 12의 배수가 되는 묶음의 개수니까 가장 작은 것부터 시작해서 가장 큰 것까지 전체는 49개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